모세 오경 이후에 기록된 구약 성경을 보시면요, 신명기 마지막 장에 모세의 죽음 이후의 문제, 그에 대한 대답이 여호수아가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또 어떻게 진행되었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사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호수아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면, 여호수아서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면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에 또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을 행했는지를 잘 알고 있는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죽고 난 이후에는 새로운 문제가 발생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죠. 그 말씀에. 바로 이 내용을 연결하는 것이 사사기의 시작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사사기를 보게 되면, 이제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왕이 있는 시대, 왕이 다스리는 왕정 시대가 시작되는구나를 알 수가 있죠. 그 내용이 이제 사무엘 상하가 되겠습니다. 사사기의 전체 내용을 보면은, 그리고 이 사사기 전체 내용을 보게 되면 이방 민족과 이스라엘과의 싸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면요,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면 17장 이후를 보게 되면은 뭐 이제 19장 이후가 되겠죠. 이스라엘 지파 간의 전쟁을 다루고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들 간의 전쟁을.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스라엘을 이방 민족으로부터 구원해낼 사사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12지파 민족 간의 전쟁이 있기 때문에 이 12지파를 하나로 이렇게 통합하고 다스릴 왕이 필요하다. 그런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을 지금 사사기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방 민족으로부터의 구원할 사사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공동체를 하나로 묶을 수 있는, 하나로 통솔할 수 있는 왕이 필요하다. 이 이야기를 사사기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례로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했다. 이 이야기를 두 가지 에피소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7장, 18장은 미가의 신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 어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만 19장부터 21장까지는 레위 사람의 첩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보고 싶은데요. 그래서 먼저 이제 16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보게 되면요, 그 호세아서 9장 9절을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들이 기브아의 시대처럼 깊이 타락에 빠졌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또 10장 9절에서도 이스라엘아, 기브아의 시대부터 네가 죄를 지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호세아서를 보게 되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범죄가 이 기브아의 시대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기브아의 시대부터 시작된 그 죄가 무엇인가가 오늘 기록된 말씀이죠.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을 보게 되면 한 레위인의 첩이 이제 남편과 불화가 있어서 남편에게 나쁜 일을 하고 나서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여기서 이제 어제 본문이었습니다만 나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이제 성경의 번역서에 따르면은 다른 남자 행음했다라는 내용도 있고, 또 현대인의 성경을 보게 되면은 남편에게 크게 화를 내었다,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성경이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남자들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남자에게 크게 화를 내는 것만으로도 남편에게 나쁜 일을 한 것, 남편을 욕보이는 일로 생각이 되었던 것이죠. 어찌됐든 첩이 남편에 대한 그런 반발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레위인에 대해서. 레위인이 그 남편이었는데 반발심을 가지고 다른 남자와 행음을 했거나 또 남편에게 크게 화를 내고 남편을 떠나 고향으로 내려가 버렸어요. 이런 것을 보게 되면은 이 첩에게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남편 레위인에게도 큰 문제가 있었다, 큰 책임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첩의 문제가 아니라 레위인 남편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떠나가 버린 거예요. 이제 그래서인지 이제 남편이 여자의 친족으로 가서 화해를 해서 첩을 달래서 데리고 오죠. 그래서 이제 데려오는 길에 하룻밤을 머물기 위해서 기브아라는 성읍으로 이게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도착해서 성읍 광장에 있는데 아무도 자신들을 재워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맞이해 줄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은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이 기본적인 문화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당시에 기브아 사람들은 아주 매우 이렇게 인색했던 것 같아요. 같은 동족임에도 불구하고 나그네를 대접할 마음들이 없을 만큼 굉장히 인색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녁이 돼서야 이제 한 노인이 이 레위인을 맞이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가만히 보게 되면 이 노인은요, 원래 또 기브아 사람이 아니에요. 원래 기브아 사람이 아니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다른 에브라임 산간지방에 살던 사람인데 이 기브아에 들어와서 정착하고 살았던 외지인이야. 그러니까 다른 곳에 살던 사람이 들어와서 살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마 자신도 타향살이의 서름을 알아서 그런지 나그네에 대한 관심이 있는 거예요. 관심을 보여서 이제 맞이한 거죠. 그 말은 곧 기브아 사람들이 얼만큼 인색하고 또 사람에 대해서 냉정했는지를 또 보게 되는 부분도 있어요. 다른 곳에 살던 사람이 들어와서 정착하고 살았는데 그 사람이 영접을 한 내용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17절에 보게 되면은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고 지나쳐 버렸는데 이 노인은 관심을 갖고 레위인에게 묻습니다. 어디로 가는 길이요? 어디에서 왔어? 이렇게 묻습니다. 레위인이 이제 에브라임 산간지대에 사는 사람인데 자초지종을 설명하는 거예요. 유다 베들레헴에 들렀다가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당시에 이제 하나님의 성소는 그 에브라임 지역에 있었습니다만 실로라는 곳에 있었습니다. 실로. 그래서 아마도 레위인이 그쪽 방향으로 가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한 것이죠. 근데 그러면서 이제 노인에게 혹시 부담이 될까 싶어서 자신들이 먹을 것과 나귀가 먹을 여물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자 이제 노인이 이제 염려하지 말고 모든 필요를 다 책임질 테니까 함께 집으로 갑시다. 이렇게 흔쾌히 데리고 집으로 모십니다. 이제 처음부터 노인이 집으로 영접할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물었던 거죠, 사실은. 물었던 것은 이렇게 집으로 영접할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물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요, 길 가다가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 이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주님의 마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님께서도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그리고 나그네를 영접하는 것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에 이제 갈수록 세상이 강팍해져 가고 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참 또 주변을 살펴보면 많아요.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들도 힘들지만 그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 많고 가게 문을 닫는 분들도 있고 또 홈레스도 또 어디에 계신지는 모르지만 여기저기 많이 보입니다.
특별히 난민들, 또 폭력과 가난에 노출되어 있는 어린아이들, 또 여성들의 인권, 이번에 아프가니스탄 사태를 보게 되면서 얼마나 비참한 그런 현실을 우리가 봅니까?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도울 수 있으면 늘 돕는 마음을 갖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항상 나그네를 대접하는 마음, 또 정말 먹을 것이 없는 분들, 폭력과 가난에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분들을 위해서 항상 저희들이 마음의 중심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또 늘 우리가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는 동경온누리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은 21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제 집에 데리고 와서 이제 발을 씻고 즐겁게 먹고 마셨습니다. 그때 이제 기브아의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이제 둘러싸고 문을 두들기면서 소리를 칩니다. 당신 집에 온 그 사람을 데리고 나오시오. 우리가 그와 관계를 가질 것이요. 이렇게 이제 협박을 합니다. 위협을 합니다. 여기서 그 사람이라는 것은 레위 사람이죠. 남자죠. 남자와 관계를 갖겠다는 것은 그 당시 기브아의 사람들 가운데 동성애가 성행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어요. 동성애는 대표적으로 가나안 족속의 문화였어요. 아주 못된, 아주 완악한, 패역한 그런 문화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굉장히 싫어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이, 특별히 베냐민 민족들이 기브아에서 살고 있었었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이 동성애를 하고 있었던 거니까 얼마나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타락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회가 얼마큼 타락했는지를 보려면은 그 사회의 성문화를 보라고 했습니다. 성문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를 보게 되면요, 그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당시에도 동성애가 언급되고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지만 창세기 19장 5절을 보게 되면 소돔 사람들이 이제 롯의 집에 찾아온 천사들을 욕보이려고 하는 장면이 있어요. 관계를 가지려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이제 동성애인 거거든요. 그래서 당시에도 뭐 은밀히 하는 것도 아니고 공개적으로 집단적으로 이런 동성애가 일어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요즘에 이제 전 세계를 보게 되면 동성애가 무전 예전부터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요즘에 유난히 많이 이것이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을 인권이라는 이유로 동성애를 우리가 보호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사람이 양심의 화인을 맞았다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지면 얼마나 사람들이 타락해져 가고 있는지, 또 인권이라는 그런 것을 통해서 얼마나 그것들을 보호하려고 하는지, 참 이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좀 깨어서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금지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그런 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이런 동성애라는 것은 그 나라가 멸망할 때, 또 그 사회가 정말 변질되고 변질된 그런 상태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증스럽게 여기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3절에서 25절까지를 보고 싶은데요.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데요. 자세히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제 그 당시가요, 얼마나 철저히 남성 중심의 사회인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레위인 남자에게 이제 수치스러운 짓을 하지 말아달라고 하면서 노인이 자신의 처녀딸을 내주려고 합니다. 처녀딸을. 그래서 그러자 레위인이 자신의 첩을 불량배들에게 내줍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본문에서 놓쳐서는 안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뭐 불량배들이 이런 동성애로 하려고 하는 것은 말할 것 없는 악한 그런 일이고, 오늘 말씀 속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사사기의 결론이 뭡니까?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각기 자기 소견을 행하였다. 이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남자들이 문제라는 거예요. 남자들의 행태를 이 사사기 본문이 이 시대에서 해석을 해보면 남자들의 이 행태를 사사기가 아주 신랄하게 지금 비판하고 있어요. 지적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불량배만 주목해서 보지 말고 이 잘못된 노인, 집주인, 그리고 못된 레위인의 행태를 보라는 거예요.
노인도 손님을 보호하기 위해서 한 행동이긴 했지만 또 당시 문화도 그랬을 거예요. 그렇지만 노인이나 레위인이 자신의 딸, 자신의 첩, 아내, 여자들의 생각과 감정을 완전히 무시해버린 채 남자들의 이기심과 자신들의 소견대로 여자들을, 자기의 딸을, 자기의 첩을 잔혹하게 희생시키고 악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너희가 좋을 대로 해라. 이렇게 여자들을 내어줍니다. 이것을 사사기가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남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물론 당시 문화가 손님을 대접하고 보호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 시대에서 우리가 한번 보자는 거예요. 이 시대에서. 근데 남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자들을 함부로 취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이 얼마나 잔혹한 사람들인지를 밑에 또 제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 사건의 내용을 보게 되면 남편과의 불화로 아내가 첩이 남편을 떠나 친정으로 갔습니다. 근데 첩의 문제도 있겠지만 남편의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떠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첩이 첩을 갖다가 달래서 데리고 왔습니다. 따라서 나섰다는 것은 남편을 믿고 첩이 따라 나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기브아에서 이 남편의 아주 냉혹하고도 아주 이기적인 배신 속에서 다른 남자들에 의해서 동이 틀 때까지 윤관을 당합니다. 동이 터서야 다시 남편이 있는 그 집 문 앞까지 간신히 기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손이 문지방에 걸쳐진 채 쓰러져서 아침이 환하게 밝을 때까지 누구의 관심도 없이 그렇게 방치됩니다. 이때까지 남자들이 한 일이 뭡니까? 밤새 동안. 남자들, 먼저 기브아의 그 불량배들, 연약한 한 여자를 밤새워 윤간합니다. 남자들이 밤새 한 짓이 한 여자를 윤간한 짓이었어요. 또 다른 남자들이 누굽니까? 레위인 남편과 이 집주인. 이 남자들은 그 밤새 동안 뭐 있습니까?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은 채 밤을 편안한 방에서 밤을 새웠어요. 그렇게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 그렇게 남자들이 밤새워 자기 멋대로 하는 동안에 한 여자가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다라는 사건이에요. 그 말씀이 오늘 저는 보여집니다. 27절에 남편은 아침에 자기 길을 떠나려고 그제서야 문을 열고 나옵니다. 집 밖으로. 그래서 쓰러져 있는 첩을 발견합니다. 근데 쓰러져 있는 자신의 첩을 보고도 남편이 오늘 하는 말을 보십시오. 딱 한마디였습니다. 일어나 가자. 레위인 이 남자는 자신의 아내에 대한 관심은 없어요. 그냥 빨리 이 마을을 떠나고 싶었던 거예요. 그냥 빨리 떠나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여자가 문지방을 부여잡고 쓰러져 있었다고 돼 있는데요. 이 말은 어떤 뜻이 있냐면 죽을 힘을 다해서 그래도 남편이 있는 곳까지 돌아와서 날이 밝을 때까지 문지방을 붙잡고 애타게 살려달라고 애타게 남편에게 구걸하면서 문지방을 부여잡고 애타게 그 말을 밤을 샌 거예요. 목숨이 붙어서 왔어요. 일단 집까지는. 근데 아무도 집 밖에 나오질 않았어요. 첩이 철저히 남편의 무관심으로 인해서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나쁜 짓은 불량배들이 했지만 이 첩이 죽은 것은 문지방을 붙잡고 있는 이 첩이 남편에게 애걸하면서 구해달라고 했지만 남편의 철저한 무관심 속에서 그렇게 쓰러져 죽은 거예요. 그래서 남편은 죽은 첩을 무심하게 당나귀에 싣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첩을 마디마디 베어서 12토막으로 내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로 보내게 됩니다. 뭐 레위인이 그 당시 하던 일들이 각을 떠서 제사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간단했겠죠. 근데 이 일로요, 이스라엘의 온 지파가 동족 간의 피해 전쟁으로 이제 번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보게 되면 불량배들은 말할 것도 없고 이 레위인 한 사람의 이 제사장 한 레위인의 문제가 온 지파로 지금 확대되고 있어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이 여자를 윤간당하도록 내버려둔 사람이 누굽니까? 이 레위인이에요. 막 너희들이 좋을 대로 하라고 내버려 뒀어요. 윤간을 당하게 해놓고 난 다음에 집에 와서 12토막을 내서 온 지파로 자기의 문제를, 자기 자신의 문제를 자기 자신을 회개하지 않고, 레위인 제사장이 자기 자신에게 자기 자신의 죄는 회개하지 않고 온 지파의 문제로 이걸 문제를 확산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동족 간의 피해 전쟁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부와 불량배들은 말할 것도 없고 이 제사장들, 레위인들, 백성들 모두가 완악해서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행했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토록 사사시대가 영적으로 윤리적으로 너무나 암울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의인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디 사사시대뿐이겠습니까? 오늘날 우리 사회에도 가정 내에서 온갖 추악하고 패륜적인 행위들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의 모습이 정말 이 짐승보다는 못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보게 돼요. 자식이 조모를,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부모가 어린 자녀들을 학대해서 죽이는 그런 사건들이 버젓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락하는 이런 사회를 거룩하게 하고 지켜가야 될, 회복시켜 나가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 그래서 막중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정직하게 돌아봅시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봅시다. 우리 자신이 먼저 회개합시다. 그런 마음으로 이 약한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